생식 함유량을 확인해 보세요. 생식 함유 제품과 생식 제품의 차이는? 중요한 건 생식 함유량. 생식 원료가 얼마나 들어갔는가? 생식 원료를 80% 이상 함유한 생식 제품. 식약처 생식 제품 기준에 적합. 퓨어리턴 하루가득 생식. 하루가득 생식을 채우는 총 63종 국내산 원료. 곡류 11종, 두류 4종, 과일 7종, 버섯류 3종, 해조류 3종, 새싹류 8종, 서류 구근류 12종, 채소 15종. 빼곡히 눌러 담은 63종 국내산 원료. 원료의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기 위한 동결 건조법 적용. 씨앗부터 열매, 뿌리까지 다양한 원료를 담아 유산균, 비타민, 스피루리나, 피쉬 콜라겐까지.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빠짐없이 가득. 하루 한 잔으로 밸런스 있는 영양 공급. 생식 원료 80% 이상 함유로 진하게. 햇살 인증으로 안심할 수 있게. 이제 건강한 하루로 리턴. 건강 증진에 도움, 체력 유지에 도움, 건강 유지에 도움, 영양 보급에 도움. 내 몸을 이루는 영양의 코어. 퓨어리턴 하루가득 생식.